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x가 삼에서 극대값 팔을 갖는 삼차함수가 있대. 실수 t에 대해서 함수 gx를 다음과 같다라고 했는데 일단 이거를 해석을 한번 해볼게. 이거를 해석을 하려면 먼저 에프엑스를 그려야 됩니다. 자, 에프엑스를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얘가 에프엑스야. 근데 지엑스의 분기점이 지금 t죠. 근데 x가 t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에프엑스 그 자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아무 때나 한번 t를 한번 찍어볼게. 그럼 t, ft 요 점이 되는데 x값이 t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 부분만 체크하면은 이만큼이 되겠죠. X가 t보다 클 때는 그냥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요 함수 그려볼 건데 다 그리기 전에 우리는 마이너스 에프엑스까지만 그릴 거야. 근데 x값이 t보다 작을 때만이니까 t보다 작은 범위, 여기 안 그려진 요 범위에 대해서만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하면은 자, x축에 대해서 뒤집히겠죠. 자, 뒤집히면은 당연히 요 점은 t, 마이너스 에프티가 되겠지. 자, 일단 그려볼게. 자, 그리면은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을 x축에 대해서 뒤집으면은 요렇게 되고요. 자, 그 함수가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고, 그리고 요 점은 t, 마이너스 에프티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요 함수에다가 뒤에다 플러스 이에프티를 해볼 건데, 자, 지금 이에프티가 이만큼이 되겠죠. 요만큼이 에프티고 이만큼도 길이만 따지면 에프티니까 이만큼이 이에프티가 되니까, 자, 요 함수를 이에프티만큼 위로 올려주면은 함수가 이렇게 되겠죠. 원래 여기 있었는데 위로 이에프티만큼 움직이면은 이렇게 되고요. 그럼 이제 요 식에다가 뒤에다가 이에프티를 더해줘야겠죠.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지엑스를 해석을 해볼 건데, 지엑스라고 하는 거는 x는 t가 분기점인데, 자, x는 t를 기점으로 해서 오른쪽은 에프엑스랑 똑같이 그리고, 여기 똑같이 그렸죠? 여기 초록 색깔 똑같이 그리고, 왼쪽 부분, 이 보라 색깔 부분은 이 점에서 요 자리에서 바로 뒤집어 버렸죠. 원래 요렇게 생긴 거를 뒤집었습니다. 왼쪽은 그 자리에서 뒤집어 버린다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럼 한 번 더 해볼까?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에프엑스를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자, 그 다음에 t점을 여기 라고 했을 때, 자, 이번에 왼쪽부터 해볼까? 자, 왼쪽 마이너스 에프엑스 먼저 할게. 그럼 x축에 대해서 뒤집으니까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위로, 위로 에프티를 두 번 움직여야겠죠? 에프티, 에프티. 자, 이에프티 두 번 위로 움직이면은 함수가 이렇게 위로 붙겠지. 여기서 위로 움직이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오른쪽도, 어, 오른쪽은 그냥 그리라고 했죠. 오른쪽은 초록색으로 그냥 그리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x는 t를 기점으로 해서 오른쪽은 똑같이 그리고 왼쪽은 그 자리에서 뒤집으면 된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지엑스를 그려볼 건데 t값이 지금 변수니까 조금 왼쪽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려볼게. 자, t값이 왼쪽에 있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 왼쪽에서 꺾어 올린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여기 오른쪽은 똑같이 그려준다고 했고 왼쪽 부분만 꺾어서 올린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요렇게가 지엑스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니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오른쪽으로 가니까 이렇게 점점 오른쪽으로 점이 갈수록 이 왼쪽 부분이 좀 더 많아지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얘를 뒤집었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또 계속 똑같이 그리고 얘 뒤집고 그 다음에 얘 뒤집고 마지막으로 뭐 이런 정도만 그려볼게. 자, 그 다음 모든 경우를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은 어, x축을 이렇게 위치 한번 해볼게. 여기서 접하도록. 여기서도 이렇게 그어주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길게 한번 그어줄게. 자, 그때 여기서 교점의 개수를 한 번씩 다 세볼게. 자, 이때 교점은 세 개죠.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여기서는 두 개, 여기서는 한 개, 여기서도 한 개, 얘도 한 개, 얘 두 개. 그 다음 여기는 세 개죠. 여기는 두 개. 자, 그러면 불연속인 점을 찾으니까 일단 여기에서 세 개다가 계속 세 개이다가 이 순간에 두 개가 되는 거니까 이때 불연속이겠죠. 그 다음에 이 다음부터는 바로 여기가 떨어지면서 계속 이런 형태로 한 개가 되겠지. 얘는 불연속 아니죠. 어쨌든 한 개, 한 개, 한 개 되다가 그리고 요 순간에 한 개에서 두 개로 바뀌기 때문에 얘도 불연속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 다음에 여기 지날 때 조금만 오른쪽으로 더 와도 이렇게 되니까 얘는 불연속이 아니죠. 이 다음에 바로, 바로 얘니까. 계속 세 개다가 이 순간에 두 개가 되면서 그럼 불연속점이 하나, 둘, 세 개가 되겠죠. 그럼 이런 경우는 일단 안 되겠다. 그럼 x축의 위치가 어디여야지 불연속인 점이 두 개냐면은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여기서 접할 때, 자, 딱 이 순간에 이렇게 접할 때, 자, 그때 불연속점이 두 개가 돼. 일단 확인해 볼게. 자, 여기에서는 x축을 한 요 정도로 그려보고 여기서는 이렇게 그려볼게. 자, 지금 원래 이 t값이 정말 많이 왼쪽에 있으면은 이 꺾이는 게 이렇게 꺾이면서 두 점에서 여기서 만나겠죠. 그러다가 점점점 t값이 오른쪽으로 가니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되다가 그러다가 어느 순간 딱 이렇게 원래는 두 점에서 만났었는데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순간이 있겠죠. 그러면 이때 개수가 바뀌니까 당연히 이때 불연속점이 생기겠죠. 그 다음부터는 또 안 만나니까 영 개일 거 아니야. 이때는 한 개, 이때는 빵 개, 그다음 이때도 계속 빵 개죠. 얘네들이랑 안 만나니까. 계속 빵 개니까 일단은 여기서는 연속이야. 빵 개, 빵 개, 그 다음에 빵 개인데 점점 얘 보라 색깔이 내려오기 시작하죠. 내려오다가 가장 많이 내려왔을 때가 이때가 되겠지. 여기에서 잠깐 한 개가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만약에 t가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서 한 이쯤이 됐다고 생각해봐. 여기서 얘를 뒤집으면은 뭐 요렇게 되겠죠. 좀 그림이 이상한데 대충 뒤집으면 요렇게 되겠죠. 그럼 또 x축과 만나는 점이 빵개가 되겠죠. 그럼 한 개였다가 다시 빵개가 되면서 그 다음부터는 영원히 빵개가 될 거니까 불연속점이 여기서 하나, 여기서 두 개가 된다는 거야. 그럼 얘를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니까 문제에서 x값이 삼일 때 극대값 팔을 갖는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 이때가 x값이 삼이고 이만큼의 길이가 팔이겠죠. 그러면 얘를 다시 그리니까 이렇게 되고 여기가 지금 삼이라고 했죠. 그럼 이때 이렇게 가로선을 그으니까 얘는 y는 사가 되겠죠. 왜냐면 여기랑 여기 똑같잖아. 여기 전체가 팔이니까 반반은 사기 때문에 이만큼이 사가 되면서 y는 사가 되는 거야. 그럼 요 에프엑스라고 하는 요 에프엑스랑 에프엑스에서 이제 빼기 사를 했더니 그랬더니 여기서 중근을 가지고 여기서 한 근을 갖는 거 맞죠? 네, 여기서부터는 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선생님이 이 함수를 구해볼게. 일단 스킬로 먼저 풀 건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일 때 중요한 거 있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일 때 여기 길이가 사잖아. 여기다가 나누기 사를 하는 거야. 자, 나누기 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세제곱근을 씌워주면은 그게 요만큼의 길이가 된다. 자, 이거 외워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가 만약에 삼십이야. 나누기 사를 하면은 팔이고요. 거기다가 세제곱근을 하면은 요만큼 이가 되는 겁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일 때. 자, 그러면은 지금은 어쨌든 사니까 나누기 사를 한 다음에 세제곱근을 하니까 일이 되면서 자, 요만큼은 일인 겁니다. 그럼 당연히 요만큼은 이가 되겠죠. 여기 일 대 이니까. 그러면 삼에서 왼쪽으로 한 칸 가면은 이때 x값은 이가 되고요. 그리고 이때 x값은 오른쪽으로 두 칸 가니까 오가 되겠죠. 그러면서 얘는 x 마이너스 이 그리고 x 마이너스 오에서 제곱이 된다는 거야. 그럼 넘어가면 에프엑스가 얘를 그대로 가져오고 그다음 거기다 플러스 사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팔을 넣으니까 팔이라고 하는 게 팔 넣으면은 여기 육이고요. 곱하기 팔 넣으면은 삼의 제곱이니까 구, 그 다음에 플러스 사까지 하면은 답은 오십팔이 나오겠죠. 자, 그럼 이거 말고 두 번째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을 알고 있으면 좋겠지. 자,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서 극대, 여기서 극소니까 f prime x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자, 그럼 원래 몰랐던 정보들은 다 지워볼게. 얘 몰랐고 얘도 몰랐죠. 자, 그리고 요만큼 봐봐, 이거 지우고 요만큼이 사인 거는 알았지. 자, 그럼 f prime x를 한번 그려볼게. 여기 극대 극소니까 f prime x는 이렇게 생겼겠죠. 그리고 여기랑 여기에서 x축과 만나겠다. 자, 근데 지금 에프엑스가 여기 극대에서부터 극소까지 이렇게 감소를 했는데 감소한 양이 사죠. 감소한 양이 여기 면적과 똑같으니까 여기에 면적이 바로 사가 된다는 거야. 이 f prime x의 최고차항 계수는 삼일 거 아니야? 왜냐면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니까 얘 미분하면은 최고차항 계수 삼 나오는 거 맞죠? 그럼 여기 면적 구하는 방법, 육분의 여기 계수 삼에 그리고 지금 여기는 어, x값이 삼이고요. 여기는 모르니까 여기를 알파라고 놓을게. 알파에서 삼을 뺀 거에 삼 제곱. 자, 이게 사라는 말이니까 얘가 지금 약분하면은 이분의 일이고요. 이 곱해주니까 얘는 그러면 팔이고, 그러면 여기가 우리가 지금 양수라고 가정을 했잖아. 얘가 오른쪽이고 얘 왼쪽이니까 이 부분이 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알파는 오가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똑같이 구하면 돼. 여기 길이가 이니까 여기는 일이 되면서 삼에서 왼쪽으로 한 칸 가니까 여기는 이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에서 근 가지고 오에서 중근 가진다로 똑같이 풀면은 답은 오십팔이 되겠습니다.